안녕하세요, 인형새댁입니다. 다음에 뭐, 뭐 무슨 얘기를 하더라? 어, 하고 있어? 안녕하세요, 인형새댁입니다. 오늘은 간단한 자기소개를 해보려고 합니다. 저는 작년 시월쯤에 결혼해서 이제 결혼한 지 반년 정도 된 새댁이고요. 저는 시각 디자인을 전공했는데 제가 바로 그 디자인 바보인 디자인 전공생입니다. 그래도 어찌어찌 취업을 디자이너로 해서 일 년 좀 넘게 일하다가 건강을 엄청나게 잃고 프리랜서 번역가로 또 잠깐 일하다가 갑자기 어릴 때 꿈이었던 만화가가 되고 싶어졌어요. 만화가 준비를 하다가 도중에 결혼을 했는데 신혼여행을 갔다 와서 보니까 제 만화가 너무 별론 거예요. 현타를 좀 잘 느끼는 편인데 금방 시작하고 금방 그만두는 스타일이었던 것 같아요. 근데 또 연애는 되게 오래 했죠.
Fine.
결론적으로 그래서 지금은 아무것도 하고 있지 않습니다. 방황하는 시기를 좀 개인적으로 겪다가 그거를 보고 있던 남편이 한 일, 이 년 정도는 하고 싶은 거 다 해봐라 라고 해서 그래서 하게 된 게 인형 덕질이에요. <laughs> 그래서 이 영상의 제목을 오타쿠가 되기로 한 방향이 이건가? 오타쿠가 되기로 한 새댁 이렇게 잡아보았습니다. 저의 목표 중 하나는 배운 덕후가 되는 거예요. 지금은 학원에서 구체관절 인형 제작법이랑 쓰리디 sculpting 프로그램을 배우고 있어요.
짱이지? 곡률이 안 맞아서 뜨고 있는데 이것도 이제 다시 출력하면서 얘 신발을 내가 못 샀어. 이런 서포터 제거하고. 예쁘지?
인형 커스텀 노하우를 중점적으로 공유하고 제가 직접 만든 인형도 나눔할 계획입니다.
Looks awesome.
그리고 미약하나마 제가 번역가 생활을 했었잖아요. 그래서 뭐 말투 왜 이래? <laughs> 했었잖아요. <laughs> 영문 발매글 그런 거 위주로 정보를 전달 드리려고 합니다. 근데 사실은 어떻게 될지 저도 모르겠어요. 이 채널이 처음이기도 하고 블라이스를 좋아하시는 분들이 더 많다면 블라이스, 구체관절 인형 더 궁금해요 하시는 분들 있으면 그런 거 유동적으로 바뀔 수 있을 것 같아요. 그러니까 많이 구독해주시고 어떤 정보를 알고 싶으신지 댓글로 남겨주시면 제가 읽고 최대한 반영해서 영상을 만들어 볼게요. 열심히 영상 재밌게 만들어 볼 테니까 관심 있게 지켜봐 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. 그러면 오늘은 여기까지만 할게요. 다음에 봬요. 안녕.